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테입니다. 자, 피파 이십일 본가에는 이십일 토츠 주요 리그 선수들이 다 공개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 피파 온라인도 곧 있으면, 어, 토츠가 다 출시될 예정인데, 현재 공개된 이 모든 tots 선수들을, 어, 미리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피엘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자, 프리미어리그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선수로는 뭐 더브라이너, 살라, 뭐 부페, 케인, 그리고 뭐 손흥민, 그리고 뭐 후벤 디아스가, 어, 눈에 띄고요. 그리고 뭐 귄도간, 귄도간도 처음으로, 어, 지금 최근 피파 온라인이 나오고 나서 처음으로 귄도간이 토츠로 뽑혔습니다. 그리고 마운트도 보이고요. 음, 또 좋은 모습으로, 음, 출시된 뭐 후벤 디아스도 있고요. 아마 이십 토츠 때 있긴 있었는데 이번에 더 향상된 음, 이십일 토츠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귄도간이 눈에 보이고요. 그래서 맨시티 선수 스쿼드를 짜신 분들에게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선수 구성을 하는데, 어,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마운트가 있습니다. 마운트. 다음 라리가입니다. 자, 메시, 벤제마, 바란, 어, 바란이 또 뽑혔습니다. 그리고 수아레즈, 더용, 카세미로. 어, 카세미로 역시 한번 눈여겨볼 선수인데요. 아까 이피엘의 뭐 귄도간처럼 카세미로도 이번에 처음 뽑혔기 때문에 어, 레알 마드리드나 브라질 스쿼드를 짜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레알 마드리드요. 지금 카세미로의 대장 시즌이 예상되는 선수인데, 어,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분데스리가입니다. 일단 홀란트가 뽑혔고요. 그 외 밀러, 훔멜스, 음, 산초, 뭐 고레츠카. 아, 고레츠카가 또 이거 업시즌을 능가하는 고레츠카가 나올 것 같은데. 그리고 레반도프스키, 안드레 실바 이게 눈에 띄는데, 아, 고레츠카 최근에 업시즌에서도 가장 좋았던 좋은 시즌에 고레츠카가 나왔는데 과연 그 시즌을 넘어서는 선수가 나올지 한번, 어, 기다려봐야겠네요. 자, 다음은 세리에입니다. 역시 호날두가 뽑혔고, 그 다음 루카쿠, 메르탄스, 인시네 눈에 띄고요. 뭐 이쯤 되면 이제 단골이네요. 테오. 그리고 슈크리니아르와 더블에이, 인테르 우승의 주역이죠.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선수는 루카쿠입니다. 루카쿠. 앞으로 바뀔 새로운 메타에 최적화된 선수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십일 토티 노미네이트 루카쿠 은카를 너무너무 인상 깊게 좋게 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토츠 루카쿠가 이십일 토티 노미네이트를 넘어서는 대장 시즌으로 나올 거라는 그런 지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한번 루카쿠 같은 경우는 제가 반드시 구매해서 한번, 한번 사용을 해볼 예정이고요. 다음 리그앙입니다. 일단 대장은 음바페, 그 뒤에 네이마르, 데파이, 그리고 디마리아. 아, 항상 단골이죠. 그리고 벤예데르, 음, 항상 뽑히는 벤예데르. 이 아는 사람만 아는 최고의 성능을 갖고 있는 또 벤예데르. 그리고 마르키니어스, 그리고 밤바. 어, 개인적으로 이 밤바가 상당히 또 본가에서도 인기가 많은 선수인데 피파 온라인에서는 또 어떻게 출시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리그 토츠로 선발된 선수들을 살펴보았는데, 자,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현재 뽑힌 이 선수들 명단에 있는 이 선수들 중 대장 시즌을 현재 지금 구매하려고 계획 중이신 분들은 잠깐 급한 게 아니시라면 잠깐 토츠가 나올 때까지 한번 대기를 하셨다가 토츠가 나오고 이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토티에 뽑혔던 선수들이 토츠로 나올 경우 토티보단 약간, 약간 부족하게 출시되는 경우들이 있긴 한데 뭐 그게 꼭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요. 그렇지만 토티 노미네이트에 뽑혔던 선수들이 토츠에 나올 경우 토티 노미네이트를 능가하는 능력치를 가지고 토츠에 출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살펴본다면 이피엘을 예를 든다면 일단 뭐 살라와 케인 그리고 뭐 바디 이러한 선수들이 조금 대장으로 토티를 넘어서는 토티 노미네이트를 넘어서는 대장으로 출시된 좀 위험이 있고요. 라리가의 경우 벤제마 그리고 뭐 수아레즈 이 두 선수가 토티 노미네이트보다 더 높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분데스리가는 홀란트는 홀란트는 토츠에서 최 분데스리가 최우수 선수로 뽑혔기 때문에 아무래도 토티 노미네이트보다 대장 시즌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게 뭐 저의 뇌피셜이긴 한데 그런 추측을 한번 해보고요. 고레츠카, 고레츠카는 이제 업 시즌보다 아무래도 토츠이기 때문에 업 시즌보다는 대장 시즌으로 출시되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세리아의 경우 루카쿠가 너무나 좋은 활약을 보냈기 때문에 루카쿠 역시 토츠가 대장으로 출시될 것 같은 그런 추측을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더블 에이, 더블에이도 토티 노미네이트에서 워낙에 좋은 대장 시즌으로 출시가 됐는데 조금 우승의 주역으로서 토티 노미네이트를 능가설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시즌입니다. 다음 리그앙 같은 경우 네이마르가 또, 음, 노미네이트를 능가설 가능성이 있고요. 그 외에 뭐 디마리아, 그리고 뭐 마르키니우스, 벤예데르 뭐 이런 선수들이 있겠네요. 특히 네이마르가 넘어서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짧게나마, 음, 앞으로 출시될 토츠 이십일, 이십일 토츠 선수들을 미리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음, 빨리 피파 온라인 포에도 토츠가 출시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밤테였습니다. 감사합니다.